불멸의 전사 2.
현재까지 이번 시즌 1승 무패 2.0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우규민 선수고요. 잭 스튜어트 선수가 지난 시즌에 8승을 따낸 선수였고요. 이번 시즌 현재까지 3경기에 나오면서 1승 1패 18이닝을 던지면서 탈삼진 11개. 사실 투심과 포심을 비교해 봤을 땐 뭐 구속이 조금 더 나고 덜 나고 3루간의 코스 빠져나갑니다. 정성훈의 안타. 2사 2회 의미 있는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LG트윈스. 밀어칩니다. 1, 2간 꿰뚫습니다. 유강남의 안타. 두 타자 연속 안타. 그것도 2사 이후 하위 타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뭐 LG는 오지환 선수의 합류가 뭐 상당히 그 안정된 내야진을 구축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오른쪽 우중간 멀리 높게 날아가는 이 타구는 밖으로 갑니다. 오지환의 선제 3런 홈런. 투아웃 이후에 하위 타선에서 세 타자 연속 안타. 당시보다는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는 거잖아요.
네.
왼쪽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김태군의 안타. 투볼 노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최근 들어서는 부진한 모습의 이종욱 선수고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이번에도 오른쪽 깊숙합니다. 장타성 코스. 루상의 두 명의 주자 김태군 득점, 김종호는 3루 안착. 1타점 적시 2루타 이종욱. 스코어는 3대1. 6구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뒤로 뒤로 갑니다. 담장 근처 점캐치. 그리고 3루 주자 태그업. 김종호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나성범 1타점 희생플라이. 스코어는 3대2가 됐습니다. NC다이노스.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뒤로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박석민의 동점 적시타. 스코어는 3대3. 경기는 지금부터입니다. 특히 LG 베테랑 타자들 중에선 아직까지 박용택 선수의 타격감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아쉬운 수비를 타격에서 만회하고 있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투수 옆을 스쳤고 손시헌 백핸드 플립 그리고 1루로 1루에서 세이프됐습니다. 원아웃 1루.
더군다나 내야수잖아요.
예.
미국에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몸쪽 깊숙했습니다. 결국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는 히메네스입니다. 타석에 서상우입니다. 1루 측에 큰 바운드가 됐고 2루를 확인한 뒤에 1루를 먼저 밟습니다. 투아웃 2, 3루.
그러니까 정성훈 타자와 승부를 하는 과정이 유리하게 점령이 되면은 승부를 할 수도 있겠지만 불리한 카운트로 전개가 되는데 무리한 승부는 할 이유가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유강남 타자는 초구의 공이 스트라이크 되느냐 볼이 되느냐 상당히 클 것으로 보여져요.
예. 이제 2, 3 만루. 2-1. 이번에 왼쪽입니다. 날카롭게 왼쪽 떨구는 유강남. 앞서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2타점 적시타 유강남입니다. 유강남을 택했던 잭 스튜어트. 양상문 감독은 바로 윤지웅 선수를 투입시켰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에 스윙. 1루로 뿌리는 유강남입니다. 삼진 원아웃. 몸쪽 스윙 스트라이크 투아웃. 올라온 뒤에 바로 KK로 써내려가고 있는 윤지웅 선수입니다.
지금 122, 125km짜리 몸
스윙 삼진. KKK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윤지웅 선수입니다.
앞으로 중요한 그 포지션에 들어가야죠.
예. 결과는 볼넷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학교 때부터 교육을 그렇게 받아서 그렇거든요.
예. 왼쪽에 날카롭습니다. 3루수 키를 훌쩍 넘기는 안타입니다. 김태군 오늘 멀티히트. 오늘 LG 트윈스의 불펜 윤지웅, 유원상, 이승현에 이어서 이제 좌완 진해수 선수입니다. 2.08의 시즌 평균 자책점. 그리고 2루 오 어려운 상황인데요. 따라갑니다. 몰고 간 뒤에 2루 쪽으로 히메네스 태그 아웃됐고, 자, 어렵게 지석훈을 몰고 간 끝에 처리를 했습니다. 5구 느린 변화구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센터 쪽 중견수 이천웅 선수가 처리합니다. 타석엔 루이스 히메네스. 2구 왼쪽입니다. 크게 날아갑니다. 히메네스 담장 밖으로 갑니다.
멈춰있던 LG 트윈스의 득점, 이제야 6득점째를 기록하게 됩니다.
지금의 홈런은 LG 입장에서 뭐 상당히 기분 좋은 그런 점수가 될 수 있고요.
예.
뭐 사실 박민석 선수의 낮은 슬라이더로 보여지는데 히메네스 선수가 상당히 좋은 hitting point에서 좋은 타구를 날렸습니다.
그 반발력 면에서는 가장 극대화가 되겠네요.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좌중간 가르나요? 좌중간을 갈랐습니다. 이호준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호준의 2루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끌어당깁니다. 눈으로 2루 주자를 묶어놓고 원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이번에도 2루 주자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투아웃.
슬라이더가 좀 가운데 몰리는 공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김태군의 타구로 오른쪽 파울 지역에 떴고 결국 마지막 아웃 카운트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3. 어제 패배를 서력하고 있는 LG트윈스. 참고로 지난 시즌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에서 절대적인 우위였던 LG, 이제 NC와의 이번 시리즈를 1승 1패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